자, 앞쪽에 우리가 아미노산 같이 지금 연결해서 본 문제가 있었는데, 자, 한번 보고 가자. 왜냐하면은 어차피 전체 그림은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어, 소나무 한 그루 한 그루를 봐서는 여러분들이 이해를 잘 하기가 어려워요. 전체 나무 한 그루 한 그루를 이루는 숲을 보고 나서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는 것이 좋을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지금 탄수화물, 단백질, 뭐, 어? 지질, 아미노산, 뭐 포도당, 과당, 뭐 다루는 데가 한두 과목이 아니잖아. 모든 과목에서 다 다뤄. 근데 이 과목에서는 이렇게 했다가 저 과목에서는 저렇게 그러고 저게 다른 얘기냐? 그러면은 그거는 굉장히 큰 문제가 발생됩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자, 영양사 국시에 출제된 문제입니다. 이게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대사는 자, 아미노기를 근육에서 간으로 운반하고 간에서 당신생으로 생긴 포도당을 혈액에 운반합니다. 무슨 대사입니까? 물었습니다. 알라닌 회로입니다. 아까 보셨죠? 알라닌 회로. 자, 알라닌이 어디? 근육 단백질이 분해되어 가지고 나온 이 아민기, 아미노기를, 아미노기를 그냥 근육에 쌓아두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뭐로 바뀌어주냐 하면은 글루탐산으로 바뀌어가지고, 근육 경우입니다. 근육 이외에 뇌라든지 다른 조직은 글루탐산이 아니고 글루타민으로 바뀝니다. 자, 글루타민, 지금 얘기는 근육에서 얘기입니다. 근육에서 간으로 운반한다. 자, 간에서 당신생 경로를 통해서 포도당을 만들 수가 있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움직이는 것이 근육 단백질이 분해되는 분해 산물입니다. 뇌에서 분해되는 단백질은 글루탐산이 아니고 글루타민으로 바뀝니다. 바뀌어가지고 움직입니다. 일단 근육에서 글루탐산으로, 글루탐산이 피루브산과 반응해서 피루브산은 알파키토글루타르산으로 바뀌고 알라닌으로 글루탐산은 알라닌으로 바뀌어가지고 알라닌이 혈액을 타고 간으로 가서, 가서 알라닌이 피루브산으로 대사가 되는데, 이때 바로 알라닌 아미노전이 효소가 에이엘티가 효소가 작동이 되어야 된다. 그러면은 거기에 다시 피루브산이 만들어지고 알파키토글루탈산과 알라닌이 반응을 해서 피루브산과 글루탐산이 만들어지고, 이 글루탐산은 최종적으로 요소회로로 질소를 우리 몸 밖으로 배설합니다. 자, 그래서 이 과정을 물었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근육에서는 글루탐산이 피루브산과 반응해서 알라닌으로, 그리고 알라닌, 알라닌이 간으로 혈액을 타고 운반되어 가서 알라닌이 피루브산 만들어 가지고 글루코즈, 포도당 만들어서 혈액에 공급한다. 다시 말해서 알라닌은 당신생 재료로 사용할 수 있는 물질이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럼 이제 보시면은 알라닌이, 알라닌이 우리 몸에서 어떻게 근육에 파괴되었다면은, 자, 이런 경로를 통해서 자, 분해가 된다. 그 다음 옆에 보시면은, 자, 이걸 조금 복잡한 것 같지만은, 자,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이 함축되어 있으니까 한번 보자. 자, 봅시다. 방금 우리가 받는, 받는 알라닌은, 자, 알라닌이 어디? 자, 머슬, 근육입니다. 근육의 알라닌이 blood, 혈액을 타고 어디로? Liver, 간으로 왔습니다. 알라닌이 두 분자가 자, 와서 피루브산 두 분자 되면서 사 몰 에이티피 에너지를 받아서 최종 유레아 요소로 배출됩니다. 사 에이티피. 그 다음 피루브산으로 바뀐 알라닌은 어디? 육 에이티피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글루코스 포도당이 만들어집니다. 이걸 gluconeogenesis. Gluco 그러면 glucose 포도당 뜻입니다. Neo 하면 new, 새로운, genesis 만드는 창조. 그러니까 당, 포도당 신생, 당 신생 과정을 gluconeogenesis 그럽니다.
자, 당신생 과정에 피루브산 두 분자가 포도당 한 분자 만들어질 때 육, 육 몰 에이티피가 소비됩니다. 자, 육 몰 에이티피. 자, 기억 좀 합시다. 자, 기억하고. 그 다음, 이 만들어진 포도당은 혈액을 타고 이제 세포 조직 속으로 들어갑니다. 자, 세포 조직 속에 들어가서 글루코즈가 두 분자의 pyruvate, pyruvate가 피루브산 뜻입니다. 피루브산으로 분해되면서 이 몰 에이티피가 만들어집니다. 자, 에이티피 해당 과정에서 이 몰 에이티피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표시가 안 돼 있는데 엔에이디에이치도 이 몰 만들어집니다. 엔에이디에이치도 이 몰 만들어집니다. 자, 됐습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세포 속에 이제 피루브산이 만들어지고 티씨에이 사이클로 들어가면 되는데, 이게 티씨에이 사이클로 못 들어가고 lactate, 젖산 발효가 일어나 버렸다. 젖산이 만들어졌다. 우리 몸에서 뭐 젖산 발효라고 하기는 뭐 젖산 생성 반응이 만들어졌다. 그러면은 만약에 젖산으로 만들어졌다면은 만들어진 젖산 두 분자가 혈액을 타고 와서 어디로? 간에 오잖아. 그죠? 간에 오는 이 경로를 코리회로라고 그랬잖아. 아까 보셨죠? 코리회로. 그럼 코리회로 타고 온 이제 젖산을 피루브산으로 만들고 당신생 과정 통해서 또 포도당 만들어서 혈액을 통해서 세포에 공급해 주면 됩니다. 됐습니까? 굉장히 중요한 회로죠. 중요합니다. 자, 단백질 해야 될 부분을 미리 아까 우리가 문제를 봤기 때문에 정리하고 가려고 했습니다.